안녕하세요. 자동차의 모든 것을 쉽고 재미있게 전해드리는 MZ Auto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육 년형으로 새롭게 돌아온 KGM 무쏘에 대해 자세하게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디자인부터 성능, 실내, 활용성까지 실제로 이 차를 고려하는 분들이 궁금해할 모든 포인트를 하나하나 풀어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해주세요. 이천이십육 KGM 무쏘는 전통적인 정통 픽업트럭의 이미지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모델입니다. 예전 무쏘가 강인함과 실용성을 상징했다면 이번 신형 무쏘는 그 정체성을 유지하면서도 도심과 레저를 모두 아우를 수 있는 다목적 픽업으로 진화했습니다. 외관부터 보면 한층 더 커지고 단단해진 차체 비율이 눈에 들어옵니다. 전면부는 넓고 각진 그릴 디자인을 중심으로 존재감을 강조했고 엘이디 헤드램프와 주간주행 등은 최신 트렌드를 반영해 세련된 이미지를 만들어냅니다. 범퍼 디자인 역시 오프로드 주행을 고려한 구조로 설계되어 실제 활용성을 높였습니다. 측면으로 시선을 옮기면 픽업트럭 특유의 길고 안정적인 실루엣이 인상적입니다. 휠 아치가 더욱 볼륨감 있게 표현되어 험로에서도 믿음직한 이미지를 주고 대형 알로이 휠은 고급스러움과 강인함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적재함은 이전 세대보다 더욱 넓고 깊어져 캠핑 장비나 작업 도구를 싣기에 충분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후면부는 단순하면서도 실용적인 디자인을 유지해 트럭 본연의 역할에 충실한 모습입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외관의 터프한 이미지와는 또 다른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KGM 무쏘의 실내는 승용차 수준의 편안함과 최신 기술을 적극적으로 반영했습니다. 대형 디지털 계기판과 중앙 디스플레이가 깔끔하게 배치되어 있으며 직관적인 유아이 덕분에 운전 중에도 조작이 어렵지 않습니다. 소재 선택에서도 많은 변화가 느껴지는데 손이 닿는 부분에는 부드러운 재질을 사용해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감을 줄여줍니다. 시트는 체형을 잘 잡아주는 구조로 설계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유지해주며 뒷좌석 공간 역시 픽업트럭이라는 점을 감안하면 상당히 여유로운 편입니다. 가족과 함께 이동하거나 동료들과 장거리 출장을 가는 상황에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습니다. 수납 공간도 곳곳에 배치되어 있어 실용성이 뛰어나며 컵홀더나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같은 편의 사양도 충실하게 갖추고 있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할 성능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KGM 무쏘는 강력한 디젤 엔진과 함께 효율적인 powertrain을 제공합니다. 충분한 토크를 바탕으로 무거운 짐을 싣거나 험로를 주행할 때도 안정적인 성능을 발휘합니다. 특히 저속에서의 힘이 좋아 오프로드나 견인 상황에서 만족스러운 주행이 가능합니다. 자동 변속기는 부드러운 변속감을 제공해 도심 주행에서도 스트레스 없이 운전할 수 있습니다. 사륜구동 시스템은 다양한 주행 환경에 대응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평소에는 연비를 고려한 주행이 가능하고 필요할 때는 험로 주행 모드로 전환해 눈길이나 진흙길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지원합니다.
서스펜션 세팅 역시 이전보다 개선되어 노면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하며 픽업트럭 특유의 딱딱함을 상당 부분 줄였습니다. 안전 사양도 이천이십육 년형답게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시스템 등 다양한 운전자 보조 기능이 기본 또는 선택 사양으로 제공됩니다. 이를 통해 장거리 주행이나 고속도로 주행 시 운전자의 부담을 크게 줄여줍니다. 특히 픽업트럭을 처음 접하는 운전자에게도 부담 없이 다가갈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이천이십육 KGM 무쏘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는 바로 활용성입니다. 평일에는 출퇴근과 일상 주행에 사용하고 주말에는 캠핑이나 낚시, 레저 활동에 활용할 수 있는 진정한 다목적 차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적재함에는 다양한 액세서리를 장착할 수 있어 개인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합니다. 루프 텐트나 캠핑 장비를 싣고 떠나는 여행에서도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줄 것입니다. 연비 역시 픽업트럭 치고는 준수한 수준을 보여줍니다. 효율적인 엔진과 개선된 공기역학 설계 덕분에 장거리 주행 시 연료 부담을 어느 정도 줄일 수 있습니다. 물론 승용차 수준의 연비를 기대하기는 어렵지만 차체 크기와